자, 381번입니다. 아마 요 단원 3단원 복소수에서 가장 이제 계산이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. 자, 두 복소수가 있고요. 첫 번째 복소수 z는 루트 2 i분의 1 빼기 i라는 식을 갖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오메가는 뭐 w라 얘기해도 되고요. w로 합시다. 2분의 1 플러스 3i, 루트 3i 라는 값을 갖고 있습니다. 이때 z의 n제곱과 w의 n제곱이 같은 가장 작은 i였어요. n의 최소 물어보고 있어요. 근데 숫자가 범상치 않습니다. 8, 12, 16, 20, 24. 꽤 커요. 자, 그러면 일단 z를 루트 2i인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2i 켤레에 해당하는 걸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2i가 되겠고, 밑에는 2분의 그 다음에 위에는 마이너스 루트 2 빼기 루트 2i 이렇게 처리가 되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은 요 z식과 얘가 서로 같아야 되는데 일단 2분의는 같으니까 이 분자만 비교를 하면 되겠네요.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때 분자식은 몇 번 거듭제곱을 해봐야 됩니다. 자, 일단 z 분모는 제외를 할게요. 자, 이렇게 될 건데, 자, 얘를 마이너스 루트 2로 묶을게요. 마이너스 루트 2로 묶게 되면 이거 1 더하기 i가 나옵니다. 자, 얘를 갖고 문제를 풀 거예요. z제곱을 하게 되면 앞에 나온 건 2가 될 겁니다. 그 다음 1 더하기 i는 계산을 하게 되면 2i가 될 거예요. 즉 4i네요. 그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결국 뭐예요? 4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16이다 라는 정보를 얻었어요. 이런 정보. 왜 세제곱이나 이런 거 안 해요? 자, 이 두 개가 같으려면 필연적으로 실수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. 왜? 잘 보면 아시겠지만 허수부에 붙은 루트가 하나는 루트 2고 하나는 루트 3이야. 이 두 개는 절대 같을 수가 없어요. 그럼 허수부에 붙은 루트 3, 요 루트 3 때문에 결국은 양변이 같으려면 실수밖에 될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루트 2로 묶어서 거듭제곱을 하면 없어지긴 하죠. 하지만 이 루트 3은 절대 안 없어진단 말이야.
그럼 어떻게 돼요? 양변이 전부 다 실수가 나올 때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허수가 살아있는 상황에서는 우변 같은 경우에는 루트 3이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값만 임의로 계산을 했습니다. 그럼 W 같은 경우엔 W제곱은 자, 1 더하기 2루트 3i 빼기 3이 되면서 마이너스 2 더하기 2루트 3i가 나옵니다. 그럼 세제곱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2 1 플러스 루트 3i예요. 여기다가 1 여기 빼기입니다. 마이너스 1을 묶었으니까. 그 다음에 1 더하기 루트 3i를 다시 곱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1 더하기 3이 되면서 마이너스 8이 됩니다. 어? 세제곱인데 마이너스 8이에요. 자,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뭐예요? 얘는 마이너스 2의 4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네요. 어? 이거랑 얘가 같아지는 수밖에 없습니다. 4제곱이고 세제곱이야. 그럼 일단 n은 12일 때 z의 12제곱은 마이너스 16을 3번 곱하는 거예요. 그 얘기는 마이너스의 2의 12제곱이 나오는 소리고 w의 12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8의 4제곱이라서 2의 12제곱이 나옵니다. 부호가 달라요. 그럼 n이 11일 땐 적어도 아니란 소리입니다. 그럼 이 다음으로 작은 이렇게 공통되는 거는 공배수는 n이 24일 때 z의 24제곱은 2의 24제곱이 될 거고 w의 24제곱은 2의 24제곱이 되면서 같다라고 문제를 풀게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정답은 객관식이니까 5번 n이 24일 때 z의 n제곱과 w의 n제곱이 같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